봄55. 제3의 눈을 뜬다는 것. 면벽정진이 시작한 지 오늘로서 열흘이 지나고 있다.
시작된 지.
면벽정진이 시작된 지 오늘로서 열흘이 지나고 있다. 달마의 눈, 미간 사이의 인당에 집중하기, 호흡과 호흡 사이에 전신의 정기와 기력을 모아 눈동자를 고정하기 등의 옵션에 따라 나름대로 애를 쓰고 있다. 이것은 감각 열기의 일환으로 귀를 열어 경청, 무한의 공간을 연 다음 일심의 힘을 길러 제3의 눈을 뜨기 위한 수행의 과정이다. 대개 사람들은 보는 자가 있으므로 보이는 대상과 분리된 자기가 있으므로 한 점을 보면 주변이 희미해지고 전체를 보면 부분이 희미해진다. 또한 안을 보면 밖이 잘 안 보이고 밖을 보면 안이 흐려 보인다. 눈이 왜곡되어 있는 그대로를 명료하게 볼 수 없으니 눈뜬 봉사다. 모으고 지속하는 힘이 부족하여 눈동자가 이리저리 흔들리기 때문이다. 호흡을 고르고 전신의 정기와 힘을 눈동자에 모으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 그렇게 하여 눈동자가 고정되고 착안이 되면 숲을 보는 동시에 나무도 보이게 된다. 이렇게 하여 제3의 눈이 떠지면 바르게 봄, 정전이 되고 음양의 이원성을 극복한 일원성의 눈이 떠진다. 둘이 하나가 되면 제로 에너지, 제로 의식이 되어 무한하고 영원한 힘이 주어진다. 이른바 영안을 뜬 영적인 존재가 되어 몸과 마음을 거느리고 다스리는 힘이 작동하기 시작한다. 참으로 신기하다. 제3의 눈을 떠야 비로소 사람이 된 것이다. 사람이 되어야 만물의 영장이다. 인당이 열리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는 사량분별이 벌어지지 않도록 제어하는 힘이 생긴다. 이것이 대권이다. 이것이 주체성의 힘이요 봄의 힘이다. 이 힘을 얻기 위해 제3의 눈을 떠야 한다. 이 힘을 얻어야 자유와 평화와 행복이 온다. 바른 눈을 떠야 바른 생각, 바른 언어, 바른 행동, 바른 삶이 되어 사람다운 사람이다. 우리는 지금 사람다운 사람으로 완성되기 위하여 100일 맨백정진에 돌입하고 있다. 눈을 뜨고 보면 보아도 본 바가 없다. 보는 자가 없기 때문이다. 눈을 뜨고 보면 몸이 아파도 아픈 자가 없고 마음이 요동쳐도 요동치는 자가 없다. 그러므로 아무 일도 일어난 적이 없으며 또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여여부동하다.
봄 55. 제3의 눈을 뜬다는 것. 면벽정진이 시작된 지 오늘로써 열흘이 지나고 있다. 달마의 눈, 미간 사이에 인당에 집중하기, 호흡과 호흡 사이에 전신의 정기와 기력을 모아 눈동자를 고정하기 등의 옵션에 따라 나름대로 애를 쓰고 있다. 이것은 감각 열기의 일환으로 귀를 열어 무한의 공간을 연 다음 일심의 힘을 길러 제3의 눈을 뜨기 위한 수행의 과정이다.
대개 사람들은 보는 자가 있으므로 보이는 대상과 분리된 자기가 있으므로 한 점을 보면 주변이 희미해지고 전체를 보면 부분이 희미해진다. 또한 안을 보면 밖이 잘 안 보이고 밖을 보면 안이 흐려 보인다. 눈이 왜곡되어 있는 그대로를 명료하게 볼 수 없으니 눈뜬 봉사다. 모으고 지속하는 힘이 부족하여 눈동자가 이리저리 흔들리기 때문이다. 호흡을 고르고 전신의 정기와 힘을 눈동자에 모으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 그렇게 하여 눈동자가 고정되고 착안이 되면 숲을 보는 동시에 나무도 보이게 된다. 이렇게 하여 제3의 눈이 떠지면 바르게 봄 정견이 되고 음양의 이원성을 극복한 일원성의 눈이 떠진다. 둘이 하나가 되면 제로에너지, 제로의식이 되어 무한하고 영원한 힘이 주어진다. 이른바 영안을 뜬 영적인 존재가 되어 몸과 마음을 거느리고 다스리는 힘이 작동하기 시작한다. 참으로 신기하다. 제3의 눈을 떠야 비로소 사람이 된 것이다. 사람이 되어야 만물의 영장이다. 인당이 열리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는 사량 분별이 벌어지지 않도록 제어하는 힘이 생긴다. 이것이 대권이다. 이것이 주체성의 힘이요 봄의 힘이다. 이 힘을 얻기 위해 제3의 눈을 떠야 한다. 이 힘을 얻어야 자유와 평화와 행복이 온다. 바른 눈을 떠야 바른 생각, 바른 언어, 바른 행동, 바른 삶이 되어 사람다운 사람이다. 우리는 지금 사람다운 사람으로 완성되기 위하여 100일 면벽정진에 돌입하고 있다. 눈을 뜨고 보면 보아도 본 바가 없다. 보는 자가 없기 때문이다. 눈을 뜨고 보면 몸이 아파도 아픈 자가 없고 마음이 요동쳐도 요동치는 자가 없다. 그러므로 아무 일도 일어난 적이 없으며 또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여여부동하다.
봄55 제3의 눈을 뜬다는 것. 면벽 정진이 시작된 지 오늘로써 열흘이 지나고 있다. 달마의 눈, 미간 사이의 인당의 집중하기, 달마의 눈, 미간 사이의 인당에 집중하기, 호흡과 호흡 사이에 전신의 정기와 기력을 모아 눈동자를 고정하기 등의 옵션에 따라 나름대로 애를 쓰고 있다. 이것은 감각 열기의 일환으로 귀를 열어 경청, 무한의 공간을 연 다음 일심의 힘을 길러 제3의 눈을 뜨기 위한 수행의 과정이다. 대개 사람들은 보는 자가 있으므로 보이는 대상과 분리된 자기가 있으므로 한 점을 보면 주변이 희미해지고 전체를 보면 대부분이 희미해진다. 또한
부분이.
대개 사람들은 보는 자가 있으므로 보이는 대상과 분리된 자기가 있으므로 한 점을 보면 주변이 희미해지고 전체를 보면 부분이 희미해진다. 또한 안을 보면 밖이 잘 안 보이고 밖을 보면 안이 흐려 보인다. 눈이 왜곡되어 있는 그대로를 명료하게 볼 수 없으니 눈뜬 봉사다. 모으고 지속하는 힘이 부족하여 눈동자가 이리저리 흔들리기 때문이다. 호흡을 고르고 전신의 정기와 힘을 눈동자에 모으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 그렇게 하여 눈동자가 고정되고 착안이 되면 숲을 보는 동시에 나무도 보이게 된다. 이렇게 하여 제3의 눈이 떠지면 바르게 봄, 정견이 되고 음양의 이원성을 극복한 일원성의 눈이 떠진다. 둘이 하나가 되면 제로 에너지, 제로 의식이 되어 무한하고 영원한 힘이 주어진다. 이른바 영안을 뜬 영적인 존재가 되어 몸과 마음을 거느리고 다스리는 힘이 작동하기 시작한다. 참으로 신기하다. 제3의 눈을 떠야 비로소 사람이 된 것이다. 사람이 되어야 만물의 영장이다. 인당이 열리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는 사량분별이 벌어지지 않도록 제어하는 힘이 생긴다. 이것이 대권이다. 이것이 주체성의 힘이요, 봄의 힘이다. 이 힘을 얻기 위해 제3의 눈을 떠야 한다. 이 힘을 얻어야 자유와 평화와 행복이 온다. 바른 눈을 떠야 바른 생각, 바른 언어, 바른 행동, 바른 삶이 되어 사람다운 사람이다. 우리는 지금 사람다운 사람으로 완성되기 위하여 100일 면벽 정진에 돌입하고 있다. 눈을 뜨고 보면 보아도 본 바가 없다. 보는 자가 없기 때문이다. 눈을 뜨고 보면 몸이 아파도 아픈 자가 없고 마음이 요동쳐도 요동치는 자가 없다. 그러므로 아무 일도 일어난 적이 없으며 또한 아무 일도 일어난 적이 없으며 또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여여부동하다.
봄55, 제3의 눈을 뜬다는 것. 면벽정진이 시작된 지 오늘로써 열흘이 지나고 있다. 달마의 눈, 미간 사이의 인당에 집중하기, 호흡과 호흡 사이에 전신의 정기와 기력을 모아 눈동자를 고정하기 등의 옵션에 따라 나름대로 애를 쓰고 있다. 이것은 감각 열기의 일환으로 귀를 열어 경청, 무한의 공간을 연 다음 일심의 힘을 길러 제3의 눈을 뜨기 위한 수행의 과정이다. 대개 사람들은 보는 자가 있으므로 보이는 대상과 분리된 자기가 있으므로 한 점을 보면 주변이 희미해지고 전체를 보면 부분이 희미해진다. 또한 안을 보면 밖이 잘 안 보이고 밖을 보면 안이 흐려 보인다. 눈이 왜곡되어 있는 그대로를 명료하게 볼 수 없으니 눈뜬 봉사다. <coughs> 모으고 지속하는 힘이 부족하여 눈동자가 이리저리 흔들리기 때문이다. 호흡을 고르고 전신의 정기와 힘을 눈동자에 모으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 그렇게 하여 눈동자가 고정되고 착안이 되면 숲을 보는 동시에 나무도 보이게 된다. 이렇게 하여 제3의 눈이 떠지면 바르게 봄, 정견, 바르게 봄이 되고 음양의 이원성을 극복한 일원성의 눈이 떠진다. 둘이 하나가 되면 제로 에너지, 제로 의식이 되어 무한하고 영원한 힘이 주어진다. 이른바 영안을 뜬 영적인 존재가 되어 몸과 마음을 거느리고 다스리는 힘이 작동하기 시작한다. 참으로 신기하다. 제3의 눈을 떠야 비로소 사람이 된 것이다. 사람이 되어야 만물의 영장이다. 인당이 열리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는 사량분별이 벌어지지 않도록 제어하는 힘이 생긴다. 이것이 대권이다. 이것이 주체성의 힘이요 봄의 힘이다. 이 힘을 얻기 위해 제3의 눈을 떠야 한다. 이 힘을 얻어야 자유와 평화와 행복이 온다. 바른 눈을 떠야 바른 생각, 바른 언어, 바른 행동, 바른 삶이 되어 사람다운 사람이다. 우리는 지금 사람다운 사람으로 완성되기 위하여 100일 면벽정진에 돌입하고 있다. 눈을 뜨고 보면 보아도 본 바가 없다. 보는 자가 없기 때문이다. 눈을 뜨고 보면 몸이 아파도 아픈 자가 없고 마음이 요동쳐도 요동치는 자가 없다. 그러므로 아무 일도 일어난 적이 없으며 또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여여부동하다.
그러니까 이 몸이 아프다든가 기분이 좋다든가 나쁘다든가 이게 있어도 그걸 자기라고 하는 자만 사라지면 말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지.
몸이 아파 요동을 쳐도 자기라는 자,
에고가 없으면은 그 물결이 치고 친 것 뿐이잖아.
에고가 없으면, 네. 네.
그 마음에서 무슨 고생이, 그 번뇌 망상이 일어났다 하더라도 이것이 나다라고 하는 자만 없으면은 말이요, 바람이 그냥 허공에 스치고 지나간 것 뿐이잖아.
네.
그런 상태를 뭐라 그러지?
무심의 상태.
무심의 상태. 에고가 없는 상태를 무심의 상태.
네.
예.
바람 불고 물결 치는 것과 같이, 같은 거네요.
같은 이치지.
네.
예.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바람 부친 놈이 없잖아. 물결 치도 물결 친 놈이 없잖아.
네.
원천님, 안 계신가?
야, 지금 제가 읽을 형편이 못 됩니다.
예, 들었어요.
내일.
예. 봄 56.